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 있는 흰둥이 인형들이 다양하게 여러 가지 종류로 들어있어서 요거 한번 열심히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중간에 이제 흰둥이 옷을 입은 짱구도 곳곳에 숨어 있고요. 열쇠도 지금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짱구 잠옷 흰둥이 요거랑 사실 요게 조금 많네요. 그쵸?
핑크핑크.
초코비 인형 있는 이제 흰둥이인데 오늘 요 흰둥이 한번 좀 탑이 괜찮은 것 같아서 잘 나오면 왕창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꿈이 야무지겠네요. 아, 야무지네요.
아, 근데 나무지긴 하지. 근데 이거를 일단 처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요게 관건인데.
사실 이거 저는 끌어당기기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어이 뭐야, 엄마?
일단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살짝 왔죠? 살짝?
끌당 가다 참 망가지는 거 아니야? 버튼이 잘 안 눌리네. 오, 끌당 된다, 끌당 된다.
오, 그냥 되죠, 되죠, 되죠.
끌당 가다 뽑아야겠어요.
요런 거는 그냥 너무 또 급하지 않게 한 몇 번만 딱 그냥 기회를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좀 한번 회오리 하고 싶긴 한데 마음 같아서는
회오리 안 되나요? 문줄이 꼬였다.
아, 이 회오리 쉽게 막 하면 안 되겠네. 여기 고무줄이 좀 꼬이네.
그렇네. 밀고 가버려! <laughs>
요거는 그러면 살짝 요리조리하는 느낌으로다가 요렇게 거의 다 나왔죠.
됐다, 됐다, 됐다.
이거는 진짜 회오리 해도 되나? 이건 진짜?
난 진짜 회오리 될 것 같은데.
근데 상당히 불안한데?
아, 또 꼬일 것 같아서. 그냥 먹어서 기회 한번 써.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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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기
자, 탑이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요 녀석이 A13?
요거는 열쇠 있는 애라서
얘도 짱구다.
오케이.
지우개가 안에 있나? 조그만 지우개가 있네. 일단 인형 더
인형부터. 저건 나중에 해도.
몸을 잡아야겠네요.
네, 몸을 잡아야 됩니다. 요 흰둥이 인형은 몸이 요렇게 포인트예요. 근데 조금 이상하게 잡은 것 같기도 하지만
오, 힘이 나쁘지. 아, 살짝 걸렸어요.
살짝 흘렸지만 일단은 머리 한번 잡아볼까? 궁금하긴 하네. 머리 잡으면 들고 가나? 오!
들고 간다.
오!
오! 오, 나이스!
오! 이게 더 좋아! 이게 더 좋아!
딱 저런 각으로만 계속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흰둥이 그래도 이거 정품인 것 같거든요?
다 정품이 다 정품.
오늘 흰둥이 왕창 털어버립시다.
몸!
본인 말대로.
진짜 왕창 털어보자!
잘 잡았다. 오, 한 번에! 옷 걸려서! 나이스!
야호!
유후! 아래까?
사장님 비상 비상!
<laughs> 열쇠는 하다가 중간에 약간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럼요. 열쇠는 제일 마지막에 건드는 게 원래 정석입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한두 번 망해본 적이 아니거든요. 열쇠 하다가. <laughs> 좋아요.
잘 잡았다. 자, 10,000원에 인형 3개?
한 3개, 3개.
3개 뽑았다.
여기 잘 뽑았죠?
정품 3개면 엄청 좋은데요?
샹품 흰둥이 인형 3개, 무려 3개.
이거 하고 저 뒤에 있는 것도 이제, 잘 잡았다.
아, 나쁘지 않나?
목적!
잘 잡았어.
힘이 나쁘진 않네. 이 정도면 진짜. 그냥 한 방에. 아, 까비.
여기가 원래 세팅이 그렇게 좋은 곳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요건 요상하게 또 세팅이 괜찮네요. 보니까 또 마치, 아, 근데 모자 걸려요?
사장님이 혹시 바뀌었을 수도 있다.
<laughs> 잡아라!
자, 이거 잘 뒤집게 되면 더 좋은데.
뒤집기면서 빼야 돼!
한번 밀어볼까? 요거는? 좀 높게 올라와 있어서 밀게 될 것 같은데.
아, 저 처리 살짝 애매할 수 있겠는데요.
아,
머리를 잡을 끌당.
여기 딱 해서 끌당하자, 끌당.
아, 살짝 이렇게 팍
좋아. 조금 왔어, 조금 왔어. 아우.
우선 집게로 뭐 내리는 건 별로.
아, 이렇게 한번 모아서 집게 모아가기.
응. 응.
두요니 말대로 모아가기. 아, 까비.
좀 머리가 좀 무거워서 안 되네. 끌당해야죠 뭐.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끌당해야지 뭐. 좋아, 좋아.
우면서 자세 좋아졌어요.
들기만 하면 좋습니다. 자, 요렇게 뭐 기회 좀 몇 번 쓰는 건 있는데 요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회오리가 막 잘 되는 집게는 아니라서 이게 앞에서 걸리기 때문에
처리 잘해야 되는데. 이 녀석.
요런 느낌으로다가 살짝 기울어져 있을게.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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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죠. 좋아요.
나갔어요, 나갔어.
이건 진짜 회오리 안 되나?
이건 되지. 그치, 그치. 스무스하게
싸게. 자자자자.
잘 빼야 되는데, 요거?
아, 어떤 걸 빼야 되냐? 이 짱구 이거 빼지니? 혹시? 얘 너무 깊게 있긴 한데 맞지? 아마 얘부터 빼는 게 맞나?
아, 열쇠가 방해될 것 같은데.
아, 그니까.
뒤에 있는 거랑 한번 잡아봐, 그냥.
한번 이거 한번 잡아볼까, 요거?
어.
잡아보자.
뭐, 앞으로 오든, 뭐, 어디로 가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혹시 놓는 범위가? 한번 해볼까?
여기 가져갈 수도 있잖아.
한번 해볼까? 일부러 리터치 했긴 했는데,
놓칠 것 같긴 한데. 놓치네, 놓치네. 아까!
놓치긴 하네요.
아까비!
아, 앞으로 왔으면 좋은데. 일단 요거를 좀 앞으로 왔으면 좋긴 하겠거든요.
아, 너무 찔러버렸는데. 혹시 이러면서. <laughs>
아니면
오잉?
뭘 해야 되지?
아니면 요거!
너? <laughs> 아, 그럼 이거 꺼내는 게 맞나 보다.
그래, 이걸 꺼내자.
좀 애매하네. 얘를 꺼내고 그 다음에 저 뒤에 있는 짱구를 꺼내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순서가 보니까. 야야야야. 꺼내질 것 같긴 한데.
좀 더 왼쪽.
딱 걸리는데 이거. <laughs> 열쇠를 잡는 사실 밑에 있는 인형을 꺼내는 거죠.
열쇠를 잡은 척하면서,
오오.
자, 요걸 뽑자, 이렇게 해서.
그렇지, 그렇지. 이거 잘 들어가기만 하면 돼. 이상하게 들어갔어.
짱구 잠옷 행동이 머리는 안 잠. 아, 이제 몸 들어가려나?
한번 해볼게. 그래도 몸이 맞으니까 꺼내야 돼 이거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여기 옆에 살짝 걸렸어요.
살짝 조심해서, 아, 까비.
시기가 회오리가 잘 되네. 회전일 잘하네.
얘를 꺼내야 그 다음 또 진행이 되니까 몇 번 좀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죠.
근데 얘도 잘 못 잡는데 나중에 저 열쇠는 진짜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니, 머리를 잡아보자.
으아.
목적! 잘 들어갔어요.
어우, 드디어 꺼냈다. 휴후. 좋습니다.
안착! 일단 안착했고.
엄청 불안하긴 한데 일단은
한번 잘 밀어주면, 오! 지게 잘 맞았다!
오케이.
아, 4, 3. 뭐야?
와, 그냥 바로 끝나네. 그냥.
4, 3이 아니었네? 큰일 날 뻔했어요. 오, 회오리 되겠는데, 살살?
어우.
회오리가 진짜 안 되는 집게구나.
헤어링에 이게 뒤에 저 검은 줄에 딱 걸리게 돼 있어서 상당히 위험해요.
됐다, 됐다, 됐다. 꼬리! 꼬리 컨트롤 하면서. 됐다.
오케이. 요거 꺼내보자.
좋아, 좋아.
아이씨.
아이들.
장난하나. 비켜, 비켜, 비켜.
꺼내라.
꺼내줘, 꺼내줘.
좀 꼈는데?
어우, 끼었네? 얘는 안 돼. 얘는 건드리면 안 되잖아.
저 위에 있는 애 쟤네. 잡아서 그냥 냅둬서 저기 눈의 범위 그냥.
얘밖에 없다. 그러자, 그러자. 어이?
어잉?
이상하게 잡긴 했다.
잡히나요?
까비. 됐다. 잡았고. 조금만 오른쪽으로 가고. 좋아요. 여기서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 쟤네 우리 쪽에서 하면서
당겨 봅시다.
그냥 가져갈 수도 있겠다.
그냥 가져갈 수도 있어요.
그냥 가져간다.
오, 나이스.
일단 저희 쪽으로 왔으니까 요 녀석도 뽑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거까지 혹시 꺼낼 수 있으면 더 좋아요.
뒤에가 좀 껴있긴 하네.
일단은 저거까지 꺼낼 수 있으면 더 좋다고.
뭘 더 좋아요?
이제 이거 한 다음에.
껴있어서 좋다는 줄.
아니, 껴있으면 안 좋지. 인형이 껴있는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많이 뽑았어 지금도.
힘이 빠지는 것인가?
아, 지금 옷이 얘가 잡기에 짜증나게 돼 있었죠.
옷이 얘 좀 머리 안 쓰고 있어서?
딱 잘 잡혀야 되는데 옷이 지금 걸려요 계속 여러 번.
이야, 모자를 벗고 있으니 조금 힘들군요.
모자를 벗어서 가지고 얘가
그럼 머리를 공략, 목 쪽!
어쩔 수 없이 집게가 딱 머리 쪽이라서.
가자!
아,
모자가 방해 제대로네 이거.
그러니까 아니 옷을 벗겨놔가지고 이게 지금 잡기가 힘드네 얘가.
그러니까.
흰둥이 옷 입혀. 아니 장난해 흰둥이.
<laughs> 안 돼.
아, 여기까지인가.
이것저것 걸리고 난리 났네.
꼈어, 꼈어. 아예.
어우, 드디어 한번 꺼냈네.
오, 걸려서 가라!
여기까지는 괜찮고.
이렇게 하니까 오징어 게임 옷 색깔 같아.
그니까.
<laughs> 거꾸로 잡자. 오!
아이고.
하지만 다시 올라왔다.
오케이.
자, 마지막 10,000원 해보겠습니다.
네. 뭐야.
뭔가 밀어졌다?
아, 이 탑이 좀 밀어져 버렸네. 이러면 이거 뽑을 수 있나?
오, 한 번 가져갔다.
다행이다.
옆 탑이 조금 무너졌네. 진짜 이제 끝날 때가 됐구만.
아, 걸렸네.
걸렸어요.
아, 여기까지입니다.
확실히 옷 입는 애들은
네, 옷에 잘 걸리네. 후반에 안 나온다. 그래도 한 4개 뽑았나?
아하.
2개,
인형 하나가 엄청 커서. <laughs>
3개,
4개. 아, 더 있어요?
4개. 아이고, 아이고. 네, 하나 더 있어요. 5개. 흰둥이 파티.
오호, 많이 뽑았다. 오늘 흰둥이 파티입니다, 여러분.
원래 제가 한 7개까지는 충분히 뽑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조금 아쉽네요, 마지막이.
네, 아쉽지만 그래도 잘 뽑았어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오늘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